오케이. 투스나 미러전 가자. Boosting, boosting.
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처음부터 boosting 한다 이거지.
Mission failed.
잘하는 애가 boosting했어.
Blue team win.
못하는 애 짤.
Mission clear. Red team wins.
못하는 애가 발판 역할만 안 하면 이긴다.
뿌갈. 유나.
있어, 있어, 있어. 나 총괄 좀. 빠졌다.
유나.
Mission clear. Red team wins.
음. 오른쪽이, 오른쪽이. 와, 이 새끼 왼쪽에 있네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나도 boosting 한 번만.
뿌갈.
폭, 폭. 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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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. 아,
Mission failed.
이 새끼도 할 만큼 하는데? 아닌가? 완배짤.
유나.
아, 수레디, 수레디, 수레디.
Revenge shot.
나이스.
Clear. Red team wins.
첫 발을 안 박았다면 잡을 수 없었다. 아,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이게 안 맞네. 프레디 보로우. Boosting까지.
Revenge shot.
와, 패줌 나이스다.
Red team wins.
오늘 패줌 성공 좀 괜찮은데? 정말 쓰나? 필, 필, 필. 이 새끼 그냥 못하네. 아, 그럼 뽀록인갑다. 아, 쟤가 나 몇 번 잡길래 뭐지? 무빙은 족병신인데 잡는 거야 계속. 있어. 나이스. 잘하는 애가 계속 싸워준다. 라플 못하는 애 라플. 아, 잘하는 애 P80. 설한 이걸 설하네. 있었다.
Mission failed.
아, 이 새끼 총알 아끼는 거 봐라. 막 쏠 법도 했는데.
유나.
와, 진짜 이 새끼 병신인가?
Team wins.
그러니까 뭐지? 갑자기 옆에 대신 해주나? 했는데 아니었어. 그러니까 피백인데.
Revenge shot.
나이스 찢었다.
Blue team wins.
응. 팀이 못하니까 아 용병인갑다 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
근데 3라부터 나가버리네. 라플인가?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